오늘 그 오후 1시에 요양보호사 간담회를 가질 거예요. 요양보호사이신 분도 있고 요양보호사 하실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요양보호사 할 사람은 없나요? 요양보호사 이미 자격증을 딴 사람도 적지 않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결국에는 우리는 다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안 받을 사람 있나요? 네, 장담 못해요. 나는 그냥 팔팔하다가 바로 꼴깍 죽을 거야 이러면 몰라도 <laughs> 그러면 요양보호 서비스 안 받아도 되는데, 요양보호 서비스는 누구나 순차적으로 죽는 게 당연한 거니까 누구나 나중에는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아야 돼요. 근데 요양보호 서비스 받는 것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어떤 서비스 받는 것도 받아보는 이게 좀 필요해요. 그냥 이제 좀 까칠한 사람은 남이 내 집에 오는 거 싫어하는 이런 사람 많거든요. 불편하잖아. 마음도 안 맞고. 그런데 이제 남이 내 집에 오는 게 과연 불편하고 마음에 좀 그러냐, 자존심 상하냐, 뭐 했을 때 이제 우리가 친한 친구가 집에 오는 거는 좋잖아요. 친한 친구가 집에 와서 같이 수다 떨고 같이 뭐 맛있는 거 먹고 같이 청소할 수 있으면 청소하고 이렇게 해주면 좋잖아요. 요양보호 서비스는 바로 그런 생각을 가지면 참 좋아요. 나이가 들면 이제 서비스를 받을 쯤 되면 이제 거동하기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디 밖에 나가기가 어려워요. 그럼 이제 서비스를 받게 되는데, 그러면 마실 나가기도 힘든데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야지 내 기분도 업되고 에너지도 돌고 행복하고 건강도 안 돼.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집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사람도 그럼 못 만나고 이러면 이제 감옥 생활을 하는 거잖아. 본인이 택한 감옥이지. 그런데 이제 요양보호에 대해서 일찍부터 알고 있으면 서비스 이런 것들도 이렇게 누군가를 사람을 데리고 가서 쓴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국가에 사람을 보내줘가지고 이 사람을 내가 부려먹는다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대로 받을 수 없어요. 아, 이게 친구가 하나 생겼다. 요양보호사는 친구다. 나이차가 뭐 나이가 비슷할 수도 있고 나이 차가 있을 수도 있는데 상관없이 나이를 뛰어넘어서 친구 하나 생겼다. 나이 들어서. 근데 이 친구는 참 좋은 게 내가 오지 말라 해도 와야 돼. <laughs> 내가 보기 싫어도 온다네. <laughs> <laughs> 와가지고 뭐 이렇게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주고 놀아줄 거 있으면 놀아주고 이렇게 한다네. 그래서 그런 걸 받아들이면 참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마음에 드는 친구 정말 좋은 친구면 좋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절에서 그런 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우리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불제자 아닙니까? 또 황룡사의 불제자들은 보살도를 닦아 나아가는 사람이잖아요. 보살도를 닦는 사람은, 보살도라는 게 나보다는 남을 먼저, 남을 받들어 모시는 이런 사람이 보살도 아니겠어요. 그래, 또 우리 절 코드가 있잖아. 절이라는 코드, 부처님이라는 코드, 서로 이렇게 같은 코드를 가진 사람들끼리 요양 서비스를 하고 요양 서비스 받고 이러면 좋잖아요. 내가 절에 다니는데 황룡사에 이렇게 요양보호사들이 참 착하고 좋은 사람이 많아. 근데 나 어차피 서비스를 받아야 돼. 그러면 황룡사에 있는 그 보살님들 서비스하러 온다니까 좋네? 편하게 생각하고 그냥 서비스 받으면, 또 우리 불자들끼리니까 서비스하러 온 사람 보고 부려먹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미리부터 얘기를 하잖아. 여러분들 나중에 서비스 받으면 부려먹지 말라고. <laughs> 야, 밥해, 청소해, 뭐 이러면서 그러는 게 아니라고. <laughs> 시장 봐봐 이러는 게 아니라. 물론 정부에서는 그런 것도 일부 하라고 요양보호사를 보내긴 하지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상호 존중이잖아요. 상호 존중. 정말 이제 그 서비스 받는 사람이, 클라이언트가 정말 이제 점잖고 상대를 배려하고 아껴하고 좀 미안해하고 이러면 요양보호 서비스 하는 사람도 더 해주고 싶어. 마음이 우러나서 더 해주고 싶어. 그런 공동체를 만들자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이 절이라는 게 사실 너무 힘들면 또 절 찾아오기가 어려워요. 너무 죽을 만큼 힘들면 아 힘들어 <laughs> 이러면 힘들어 하면 절에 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생계가 막 쪼달리는 사람이 절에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 한 번씩은 올 수 있겠지. 부처님 저 죽을 것 같은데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한 번씩은 뭐 평생 안 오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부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오는데 매일 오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이제 건강이 받쳐주고 또 삶이 좀 어느 정도 먹고 사는 게 그냥 먹고는 살 수 있어. 쌀은 집에서 안 떨어져. 그 정도 돼야지 절에 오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 나이가 많아지면 힘들어요. 병이 드니까. 몸이 아프니까. 몸이 아픈데도 이제 아픈 몸을 이끌고 이렇게 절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기가 쉽지가 않아. 10명 중에 한 명만 남아. 우리 새벽에 노보살님 오시거든요. 새벽에 노보살님은 다른 기관에서 요양 서비스를 받는데, 근데 걷는 것도 이렇게 좀 힘들게 걸으셔. 이제 뜨개질 하시는 보살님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나오셔가지고 뜨개질 직장 가신다고, 가셔, 일하신다고. 그런데도 서비스를 또 받으셔. 정신력이 대단하죠. 그냥 집에서 노는 것보다는 그래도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야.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절에 들렀다가 택시 타고 오셔. 저 동남 하이빌 그쪽에 사시는데 택시 타고 오셔가지고 아침 새벽마다 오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공양 좀 하고 가세요 하니까 좋다고 또 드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새벽 아침 공양 하시고 이렇게 가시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분들은 참 드물어요. 그리고 몸이 안 좋을 때 근무까지 하겠다고 하는 분은 잘 없는데 그 보살님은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절에까지 왔다 가잖아요. 그냥 정말 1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그래서 이제 저는 생각에 이제 나라에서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도를 잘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는 그 제도를 잘 활용해서 이제 미리미리 오늘 요양보호사 간담회가 있는데 요양보호 지금 요분들을 이제 밥 사주고 뭐 사주고 해가지고 잘 받들어 모셔가지고 아, 우리 앞으로 이제 그 절에 연세가 많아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그러니까 수요죠, 수요. 수요 예측을 해서 그 관리를 좀 하자. 수요 예측을 해서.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나이가 75세, 85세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 계시거든. 이게 나이가 80이 넘으면 그때는 이제 오늘 그럴지 내일 그럴지 알 수 없어요. 10년 후에 아플지 내일 아플지 모른다고요? 그러면 이제 이분들을 파악, 예측이라는 게 파악이에요. 파악을 해서 이분들 명단 정리하고 연락처 정리하고 초하루나 뭐 이렇게 중요 법회 안 오시면 왜 안 오셨는지 연락을 하고, 관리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연락드리는 거예요. 연락. 연락드리고 몸이 너무 아파서 못 오신다 하면 이제 그때 연락해서 너무 힘들다 이러면 요양보호 받으세요. 이제 서비스 요양보호, 보호, 요양 등급 받아들이고, 등급 받아들일 만큼 아니다. 그냥 단순히 아팠다. 그러면 이제 그 연락해서 좀 가가지고 미리 찾아뵙고 가가지고 떡도 좀 갖다 드리고 또 다른 거 절에 과일 같은 거 있잖아. 없네? <laughs> 과일 사과나 배나 바나나나 이렇게 좀 갖다 드리고 또 이렇게 다른 염주 같은 것도 갖다 드리고 가서 나무아미타불 같이 10분 정도 해드리고 파견 근무하는 거지. 집에 가가지고 <laughs> 집에 가셔가지고 가서 아직은 등급을 안 받았다 해도 가서 좀 염불도 같이 해드리고 이렇게 하죠. 그 안부 묻고 오고 그래 하다 보면 이제 등급 받게 되고 그렇게 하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등급을 받았다 해도 이제 이게 5급을 받든 4급을 받든 3급을 받든 받으면 절에 오기 불편해하고 힘들잖아. 그러면 이제 그 요양보호사가 절에 데리고 오는 거지. 그래도 거기서 집에서 밥 먹는 것보다는 절에 와서 같이 밥 먹자고. 우리 북카페도 넓어지고 법당도 엘리베이터 생기고 얼마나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계속 아프다고 힘들다고 있지 말고 잠깐이라도 절에 와가지고 여기 와서 콩나물 좀 따듬으시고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테레비 설치해 놓을 거거든요. 곧 있으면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올 거예요. 설치 좀 잘해주세요, 보살님. 그래가지고 120인치 해가지고 120인치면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가로로 2m, 세로로 110cm예요. 거의 영화관 수준이야. 그거를 이제 설치해가지고 넷플릭스 보도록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어르신들도 할 거 없으면 절에 오면 또 심심할 수 있거든요. 심심할 수 있으니까 가지고 귀궁 보세요 라면서 귀궁 이번 생도 잘 부탁해 이런 거, 이번 생도 잘 부탁해. 여러분들 이번 생도 잘 부탁해 한번 꼭 보세요. 안 본 사람, 안 본 분들 꼭 보세요. 이번 생도 잘 부탁해. 그거 보다 보면 철이 들어요. 재미도 있어요. 귀궁도 보다 보면 철이 들어요. <laughs> 원수를 지지 말아야 되는구나 이러면서 원결을 풀어야 되는구나. 백중기도 저절로 해. 생전제수제 막 저절로 해. 귀궁 같은 거 보면 막 생전제수제 반드시 해야 되는구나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절에서도 이렇게 요즘에는 그 종이 접는다고, 종이옷 접는다고 여러분들 앉았다 하면 종이 접고 하니까 참 보기 좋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거 너무 빨리 안 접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은 집에까지 가져가서 접어보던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집에까지 가서 이렇게 해오면 빨리 끝나잖아요. <laughs> 여기 절에 앉아가지고 그냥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계속 접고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집에까지 가져갈 필요는 없고요. 그런 일이 1년 내내 있으면 좋겠는데 빨리 끝나면 <laughs> 없어져요. 등 이렇게 이런 등 만드는 것들도 등도 이렇게 예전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등 만드는 게 약간 좋으면서도 싫은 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자리 차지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좀 넓어졌으니까 이제 올해부터는 넓어져서 등을 좀 만드는 것도 좀 자유로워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저 등 예쁘지 않아요? 우리 여기 등도 예쁜데 저 등도 예쁘잖아. 관음전 쪽에. 난 저 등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유아틱한가요? 예, 저 등은 좀 아동틱한가? <laughs> 좀 동화 같지 않아요? <laughs> 동화. 그래서 이제 뭐 저는 저런 것도, 저런 컨셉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 우리 전통 등도 참 좋아하지만 저런 컨셉도 참 좋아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렇게 하고, 저건 저거대로 이렇게 하고, 그래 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등 만드는 거, 뭐 종이 접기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절에서 삐대고 절에서 계속 있어서 인연을 갖고 이 집에 있어봐야 몸도 아프고. 그래서 이제 요양보호사분들에게 당장은 뭐 이렇게 우리가 등급받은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미래에 다 등급받을 사람들이니까 등급 안 받았다 하더라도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은 요양보호사분들이 관리를 좀 해라. 그래서 황룡사 다니시는 어르신들은 외로운 사람 없기를 모두 다 그래도 내가 부처님 도량 받으니까 집에까지도 와가지고 이렇게 나를 예쁘게 잘해주네? 라고 그렇게 그런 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서비스를 받으면 나중에 요양 등급을 받아서 진짜로 서비스 받을 때 편해요. 그 클라이언트 서비스 받는 사람도 안 하다가 그렇잖아요. 이제 보면 그 요양보호 서비스 진짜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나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요양 등급 받아서 서비스 받고, 또 이제 요양보호를 서비스 받는 것도 성질이 나쁜 분이 있어가지고 막 이제 막 소리치고 막 부려먹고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미리부터 이렇게 활동을 하면 그런 사람이 없어져요. 또 좋은 것은 이제, 또 제가 또 걱정하는 건 뭐냐면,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으면 또 자부담이 있어요.
자부담 걱정하시더라고. 나이가 이제 70, 80이 넘으신 분들은 자기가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자식이 주잖아요. 자식이 이게 경우에 따라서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이렇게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으면 돈을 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20만 원이면 이제 매월 20만 원이잖아. 그래서 나 안 받아요. 나 힘들어도 그냥 가만히 나 혼자 있지. 아, 그렇지 않아도 애들한테 부담인데 내가 나이 들어가지고 돈 벌어놓은 것도 없는데 애들 힘든데 나 그것까지 부담 짓는 게 싫다고 안 받으려는 분들이 있어요. 이래서 참 난감해요. 그래서 요거를 또 내가 안 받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해결을 해주고 싶은데 이런 고민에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절에 이제 오랫동안 절에 봉사도 오래 하고 기도도 늘 올리고 봉사도 오래 하고 기도도 늘 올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아, 내가 보험을 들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런 분들은 보험을 들어줘서 나중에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을 때 자부담이 없게 오히려 약간의 이제 그 뭐지 용돈도 받을 수 있고 뭐 이렇게 하면 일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절 살림이 괜찮으면 자부담이 정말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내주면 안 될까? 어차피 이제 요양보호사님들에게 잘 설득을 해서 조금 설득을 할 게 아니지. 이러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laughs> 될 수 있으면 자부담, 힘든 사람들은 자부담을 내드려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막 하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절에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요. 종무소의 급여가 나가는 게 거의 없어요. 그 봉양간의 급여가 나가는 게 거의 없어요. 그 누구 때문에 그러겠어요? 봉사하시는 분들, 이거 법당보살 따로 없잖아요. 다른 데 가면 이제 부목이라고 거사님들 그 절에 근무하는 분 많거든요. 근데 우리 그 거사님, 장거사님 오셔가지고 봉사해 주시니까 그런 부목 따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모두 다 절에 들어가는 이제 기도비, 운영비들인데 운영비들이 모두 다 세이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불사도 할 수가 있었고, 또 어린이 법회 이렇게 하는데도 어린이 법회 하는데 한 달에 1,000만 원씩 막 들더라고. 왜 이렇게 많이 들지? <laughs> 이러면서 1년에 뭐 억대가 넘게 들어가. 그런 비용들을 보면서 야, 그 1년에 1,000만 원이면 여러분들 이제 자부담이 부담되는 사람들 100명도 해줄 수 있겠다. 근데 보험 들어주는 이런 것들도 그런 거 생각하면 야, 이렇게 그 어린이 법회 쪽으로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 보험 같은 것도 100명도 해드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차피 그 절에 봉사하는 사람들의 그런 노력으로 이제 절에 이렇게 운영 부담이 많이 주니까 그만큼을 절에 봉사하는 분들의 그런 양만큼을 이제 뭐 절에 다니는 이런 사람들 혜택도 받고 자부담 이런 것들도 줄여주고 그렇게 하면 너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이 괜찮은 것 같나요? <laughs> 네. 어제는 정말 충격적인 이제 뉴스가 하나 떴는데요. 야, 진짜 충격적이더라. 일론 머스크라고 있어요. 머스크. <laughs> 이분은 정말 정말 그냥 심심하지 않게 우리를 정말 재밌게 만드는, 전 세계 사람을 트럼프하고 머스크하고 푸틴하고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괴롭게도 만들지만, 야, 상상 이상의 이런 일들이 일어나. 머스크가 뭘 발표했냐면 정당을 만들겠다. <laughs> 정당을 만들어가지고 미국은 민주당하고 공화당하고 양당 체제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제3당, 세 번째 당을 만들어서 정치에 개입을 하겠다. 캐스팅 보트가 되겠다라고. <laughs> 그래서 공화당하고 민주당 5석이면 된다. 2석에서 5석이면 상원의원 2석에서 5석이면 하원의원 5석이면 된다. 이러면서 자기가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해서 지금 트럼프가 이번에 통과한 크고 아름다운 굉장히 훌륭한 법안을 <laughs> 통과시켰는데 그거 안 된다라면서 그거를 반대하면서 정당을 만들겠다라고. 그래가지고 테슬라 주가가 <laughs> 마이너스 6% 막 쭉 떨어지고 막 그러던데 뭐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모르겠습니다만 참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laughs> 이런 거. 저는 머스크만큼 그렇게 그 정도는 안 되고요. 그냥 조그맣게 황룡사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공동체로서, 불제자 공동체로서 서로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성불하세요.